안녕하세요. 우리들의 피터 우피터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십구 이십 시즌을 대비해 이적 시장이 열리면서 수많은 선수들의 이적 소식이 중구난방하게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세계 최고의 클럽 중 하나인 바르셀로나의 십구 이십 시즌을 대비한 여름 이적시장 이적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나온 언론 정보들을 기반으로 제작한 영상이니 이 점 참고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의 설명 구조는 총 세 파트로 잔류 의지를 내보이는 선수, 떠나거나 떠날 수도 있는 선수, 팀에 들어오거나 들어올 수도 있는 선수로 나뉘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잔류 의지를 내보인 선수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잔류 소식이 뜨고 있는 첫 번째 선수는 바로 필리페 쿠티뉴 선수입니다. 바르셀로나의 칠 번이자 이천백육억 원의 이적료를 기록하면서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왔었죠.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한 후 기대에 못 미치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그리고 이십오일 영국 언론사 메트로의 보도에 따르면 쿠티뉴가 자신의 미래에 대한 모든 선택지를 열어뒀다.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쿠티뉴가 정말 팀을 떠나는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번에 이천십구 코파 아메리카 삼 차전 페루와의 경기 이후 쿠티뉴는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확실하지 않은 것들이다. 나는 바르셀로나에 계약이 되어 있고 내 꿈은 항상 바르셀로나와 함께 우승하는 것이다. 라는 인터뷰 내용을 남기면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적보다는 잔류에 대한 의지를 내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바르셀로나의 이십이 번 아르투로 비달 선수입니다. 이십오일 스페인 스포르트의 보도에 따르면 비달의 에이전트 페르난도 펠리체비치가 이번 십팔 십구 시즌이 끝남과 동시에 비달에게 중국 구단의 제안을 건넸으나 비달은 이 제의를 거부했고 아직은 중국으로 갈 때가 아니라면서 본인은 바르셀로나에서 충분히 행복하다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다음으로는 바르셀로나의 구 번인 루이스 수아레즈 선수의 소식인데요. 뭐 이 선수에 대해서는 이적설이 도는 것보다 스페인의 한 방송에 출연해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나는 이제 서른두 살이다. 내년 일월이면은 나는 서른세 살이 되고 바르셀로나는 새로운 구번을 데려와야 한다. 나와 경쟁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다. 팀의 미래를 위해 젊은 선수들이 필요하다라는 인터뷰를 남기면서 바르셀로나는 본인의 후계자를 찾아야 한다는 심정을 남긴 바가 있습니다. 다음은 바르셀로나의 이십삼 번 사무엘 움티티 선수입니다. 이십육일 스페인 언론 마르카의 보도 내용에 따르면 움티티가 자신의 거취에 관련해서 패션 잡지 하이비스트와 진행한 인터뷰에서 밝혔다고 하는데요. 인터뷰 내용으로는 바르셀로나에서의 삶의 질이 좋다. 이곳이 최고의 장소다.
날씨, 팀, 동료 모든 것이 다 있다. 더 좋은 곳으로 꿈도 꾸지 않았다 라면서 이제 팀에 대한 애정도를 드러냈고, 시즌이 끝날 무렵 다시 경기에 출전했고 경기력을 재발견할 수 있었다. 이백 퍼센트가 되기 위해 다음 시즌을 준비하겠다 라면서 본인의 선전을 다짐했습니다. 어, 선수 본인 자체에게는 바르셀로나에 대한 잔류 의지가 매우 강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현재 잔류 의지를 내보인 선수들을 정리해보았는데요. 다음으로는 바로 바르셀로나를 떠나거나 떠날 수도 있는 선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승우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육일 이탈리아 칼치오 엘라스의 보도 내용에 따르면 이승우는 몇 주 안으로 완전한 베로나 선수가 될 것이다. 바르셀로나에서 이적해올 때 향후 두 시즌 동안 재구매 옵션이 존재했었다. 하지만 buyback 옵션은 오늘 유월 말 종료 예정이고 바르셀로나는 옵션을 발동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승우의 buyback 금액은 육십칠억이었으나 바르셀로나는 이승우의 재영입을 포기했네요. 다음으로는 바르셀로나의 십일 번 우스만 뎀벨레 선수입니다. 이십육일 스포르트빌트의 크리스티안 폴트 기자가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바이에른 뮌헨이 여전히 사네에게 관심을 갖고 있으며 사네와의 협상이 최종적으로 결렬이 될 경우 바르셀로나의 우스만 뎀벨레의 영입으로 선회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안드레 고메스 선수입니다. 고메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에버턴과의 완전 이적을 체결했습니다. 완전 영입을 위해서 고메스의 이적료로 삼백이십사억을 바르셀로나에 지불했습니다. 다음 소식은 바르셀로나의 이 번 넬송 세메도 선수입니다. 오월 십오일 스페인 마르카의 보도 내용입니다. 넬송 세메도가 출전 시간 부족으로 팀을 떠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다음 행선지로 잉글랜드 혹은 이탈리아를 생각하고 있다라고 보도를 하였고, 추가적으로 바르셀로나는 세메도의 이적을 막으려고 할 것이지만 선수의 의지가 완고할 경우 놓아주는 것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바르셀로나의 십삼 번 선수 실러선 선수입니다. 이십육일 스페인 풋볼 에스파냐의 보도 내용입니다. 발렌시아가 바르셀로나로부터 골키퍼 야스퍼 실러선을 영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이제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오거나 영입설이 도는 선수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첼시의 이십이 번 윌리안 선수가 그 첫 번째가 될 것 같은데요. 유월 십칠일 스카이스포츠의 보도 내용에 따르면 첼시는 내년 여름이면은 윌리안과의 계약이 끝난다. 바르셀로나를 비롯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윌리안의 영입을 원하고 있고 윌리안의 이적료로 오백이십사억 원을 제시했으나 첼시가 이 제안을 거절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이제 바르셀로나 복귀로 이래저래 말이 많은 파리 생제르맹의 십 번 선수인 네이마르 선수에 대한 소식입니다. 네이마르 선수가 현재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이십사일 스페인 스포르트의 보도 내용을 보시면 잘 알 수 있는데요. 보도 내용입니다. 네이마르는 바르셀로나로 떠난 것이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생각하고 있다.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파리 생제르맹을 떠나 바르셀로나로 돌아가길 원하고 있는 상황. 이미지에 타격이 있겠지만 네이마르는 바르셀로나로 복귀를 위해 무엇이든 할 각오가 돼 있다라고 보도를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바르셀로나의 네이마르 복귀에 대한 생각은 이십오일 문도 데포르티보의 보도 내용에서 알 수 있습니다. 보도 내용입니다. 네이마르의 바르샤 복귀는 가능하지만 많은 노력이 들 것으로 보임. 구단 간 합의는 따로 두더라도 바르셀로나는 네이마르가 공식적으로 바르셀로나의 팬에게 사과하지 않는다면 복귀를 진행하지 않을 것. 팀 내에서 위상 문제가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연봉 삭감 역시도 조건으로 걸었다 라는 내용을 보도하면서 바르셀로나의 입장을 전달한 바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조건만 맞춰주면 바르셀로나도 네이마르의 재영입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겠다라고 보이는데, 그러면은 현 네이마르의 소속팀인 파리 생제르맹의 입장은 어떨까요? 프랑스 매체 프랑스 풋볼에서 진행된 파리 생제르맹 회장의 인터뷰 내용을 살펴보자면, 선수들은 이전보다 더 많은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 네이마르에게 적절한 제의가 들어온다면 이적을 고려할 수도 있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파리 생제르맹 회장의 입장이 파리 생제르맹의 입장을 정부 대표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네이마르가 떠나는 것에 대해서 완강하게 막는 입장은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월 이십오일 스포르트의 보도 내용에 따르면 네이마르는 연봉 삭감, 팬들에게 사과한다는 조건에 모두 동의하고 바르셀로나와 앞으로 다섯 시즌 동안 뛰기로 구두 합의를 마쳤다 라고 보도를 하면서, 또한 네이마르가 이번에 파리 생제르맹에서 바르셀로나로 갈 경우 연봉이 사백팔십사억에서 삼백십오억으로 삭감된다고 밝혔습니다. 바르셀로나로 영입설이 도는 마지막을 장식할 선수는 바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칠 번인 그리즈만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리즈만은 유월 이십육일 보도 내용에 따르면 그리즈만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계약 조항에 따라 그리즈만의 buyout 금액이 낮아지는 칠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계약을 위한 움직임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추가로 그리즈만은 칠월 일일부터 buyout 금액이 천오백팔십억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도는 굵직굵직한 이적 이슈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물론 변수가 너무나도 많은 유럽 이적 시장에서는 이적설이 뜨다가도 다른 팀으로 이적을 가는 선수들이 있죠. 이천십구년 유월 이십육일 기준 언론 보도 내용을 기반으로 제작된 영상이니 이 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주제가 정해지면은 다음 영상을 들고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 여러분들. 안녕.